우선 진짜 1년 동안 준비를 많이 했을 텐데 친구들이 꼭 후회가 없었으면 좋겠고, 제가 이제 108배까지 하면서 기도를 드렸으니까 안 될 수는 없을 거예요. 너무 잘 될 일들만 있을 거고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
아, 네, 저희가 이렇게 등산을 하면서 수험생들에게 조금이나마 좀 힘을 드리려 했는데 이렇게 준비하신 만큼 정말 좋은 결과 있기를 저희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수험생 여러분, 꼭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저희 대구FC 선수들이 다 같이 응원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파이팅!